네, 반갑습니다. 고건입니다. 오늘은 아이온큐, 리게티 컴퓨팅, 퀀텀 컴퓨팅, 실SQ 분석드릴 예정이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서 좋아요, 구독, 댓글은 언제나 큰 도움되고 있습니다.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지난주 삼월 구일자에 이제는 지티씨를 앞둔 상황이고 매수해야 된다라고 안내드리면서 돌파매매 타점을 안내드렸고, 실제로 리게티 컴퓨팅 같은 경우도 harmonic 패턴 기준에서는 최대 십구 불에서 이십 불까지 보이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야기하고 있다라고 안내드린 부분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이후 십구 퍼센트, 리게티 컴퓨팅은 이십팔 퍼센트대 이상의 강한 급등이 나오면서 실제로 양자 섹터는 현재 지티씨를 앞두고 좀 강하게 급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은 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냥 하락장에서 하락의 주구장창 나오니까 아, 더 이상 매수 못하겠어, 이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하나의 섹터의 이슈를 가지고 매수를 해야 될 타점이 나온다면은 매수를 하는 것이 맞다라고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현재 아이온큐 그러면은 딱 두 가지로 나뉘실 것 같아요. 매수를 했냐 못했냐. 그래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큰 수익 나셨기 때문에 축하드린다 말씀드리고 싶고, 아직 매수 못하신 분들은 삼월 이십일 지티씨 아직 기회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네 시간 봉 기준에서 아이온큐는 이제 추세를 돌리는 상승이 나왔어요. 예, 이렇게 검은색, 우리가 이 검은색 추세선 그었을 때 추세를 이제 돌렸고, 두 번째로 이 추세를 돌렸으면은 이후로 상승이 나오는데 바로 해당 구간, 지금 밑에서 올라온 이 빨간 추세랑 검은색 추세 모두 무엇이냐면은 당시에 우리가 상승이 나오고 돌파했을 때 상승이 강하게 나오고 밀렸을 때, 밀렸을 때 좀 하락이 나왔던 이런 구간들이지만, 지금 역시도 동일하게 상승 하락처럼 상승과 하락이 출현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하락을 지지받는다면 다음에 정말 급등이 강하게 나왔던 것처럼 이번에 아이온큐 역시도 다시 한번 더 혹시나 지지를 받아준다면 정말 강하게 급등 나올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확인해보자 말씀드리고 싶고요. 굳이 밀리지 않고, 즉 다시 한번 더 이 종목이 이십일 불이나 이십이 불대까지 주지 않고 다시 한번 더 바로 돌파가 나와준다면 정말 더 좋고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 아이온큐 없으신 분들은 사실 이 구간에서 매수 추천 드릴 때 이십삼 점 오 불, 이십오 불에서 이십육 불 이 차 목표가까지 드렸지만 목표가 달성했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장대 양봉 터져서 현재 끝난 곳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돌파를 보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제부터는 계속 돌파매매 가능해요. 뭐 위로 이십육 불, 이십칠 불, 이십팔 불 대신에 위에서 삼십 불대에서 삼십삼 불대 돌파를 하는지는 체크를 좀 해봐야 되고요. 삼십 불에서 삼십삼 불대 돌파하지 못하면은 단기적으로 대략 이런 식으로 돌파 못하고 밀리는 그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삼십 불에 삼십삼 불 돌, 돌파 못하는지 여기를 우리가 다음 목표가로 가져가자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도 삼십에서 삼십삼 불까지 올려도 아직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부분은 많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자. 혹시나 밀린 다음에 그 다음에 삼십 불대까지 올려주면 정말 좋죠. 사실 수익 크게 날 수 있고요. 그래서 삼십 불에 삼십삼 불까지 바로 돌파해서 뚫어서 올려버린다면은 더 큰 상승, 직전에 지금 이 깔려있는 여기 지지라인까지 충분히 올릴 수 있는 삼십팔 불대까지 이 역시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제 추세 하나 돌파했고 꿈틀하고 있는 이 구간에서 우리는 매수 타점을 봐야 된다. 바로 들어올릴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W자 지지받고 올릴 수도 있는, 그래서 혹시나 지지받는다면은 이 구간에서는 바로 매수해야 되는 이 타점 꼭 기억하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 지지받아버리면은 우리가 매수 못했을 때 매수할 수 있는 타점 주는 거예요. 아이온큐 조금 더 위로 당겨서 보면은, 자, 아이온큐 확대해서 보았을 때, 자, 아까 말씀드렸던 하락 추세 돌파하면서 장기 이평선 하나 돌파했고, 두 번째, 두 번째 사백사십팔 일, 이백이십사 일선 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현재 사백사십팔 일선 한 번에 돌파하지 못하고 있어요. 이거 한 번에 돌파하면 정말 힘 좋은 거고, 이 사백사십팔 일선 돌파할 때가 아까 안내드렸던 이 추세 두 개를, 빗각 추세 두 개를 같이 돌파할 수 있다면 정말 강하게 다이렉트로 삼십에서 삼십삼 불까지 바로 올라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 그럴 때에는 일 파, 이 파, 뭐 삼 파, 사 파, 오 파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그래서 삼십팔 불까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열어놓을 수 있는 부분들을 한번 볼 수 있고, 그것이 하나 밀리더라도 해당 구간 혹시나 조정이 나와서 밀리더라도 다시 한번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염두하면서 대응하자. 이번에 한번 돌파 못해도 지지받고 다시 한번 돌파한다면은 목표가 동일하게 삼십 불, 삼십팔 불 봅니다. 이거 꼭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요. 대신에 요즘 증시 정말 유효한 게 무엇이냐면은 돌파가 나야 되는 구간에서 상승이 나야 되는 구간에서 상승이 나오고 돌파가 나와도 항상 트럼프가 관세로 눌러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올라간다는 인사이트 하나 믿고 무조건 풀매수가 아니라 우리가 이런 증시일수록 현금 무조건 들고 가면서 천천히 대응해야 되고, 반대로 이탈하는 구간은 모두 손절해야 됩니다. 이 삼 점 오 불이 일 차 목표가이기 때문에 이 삼 점 오 불 이탈하면은 비중 축소하셔야 돼요, 무조건. 자, 이 삼 점 오 불이면 딱 여기죠. 여길 단기적으로 박스권 보았을 때 이 박스권 밑으로 밀리면은 당연히 이십이 불대까지 밀릴 수밖에 없는 그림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삼 점 오 불 이탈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대 빠지는 거 항상 대응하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 해당 구간 이십일 불대 이탈하게 되면 정말 크게 빠져요. 다시 한 번 더. 돌파가 단기적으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자, 돌파가 나와야 될 때를 돌파하지 못해버리고 다시 밀려버리면은 동일하게 이십일 불대를 이탈할 때 장기 이평선 두 개 깔려있는 이백이십사 일선, 백십일 선 깔려있는 이 장기 이평선을 이탈하면서 직전에 지지받았어야 될 지지라인까지 모두 이탈하고 추세적으로 이탈, 지지받았어야 될 이 추세선까지도 이탈하게 되는 이 모습은 절대 호재가 아니다. 그럴 때는 당연히 이십일 불은 우리가 전략 매도하고 도망쳐야 되는 구간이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이십일 불 손절 치고 나면은 자, 그 다음에 다시 십팔 불 지지받을지 아니면 조금 더 밀리고 나서 다시 올릴지 이건 보셔야 되고요. 그렇-, 그렇기 때문에 아까 목표가 삼십팔 불 말씀드렸지만 현 구간에서 삼십팔 불을 가려면 최소 이십오 불, 이십육 불 돌파하고 삼십에서 삼십일 불 돌파해야 되는 것처럼, 반대로 우리가 이 밑으로 빠지려면은 이십삼 점 오 불 이탈해야 되고 이십일 불 지지받지 못하면 밑으로 빠진다 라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무조건 올라간다 없고 무조건 내려간다 없고, 우리가 무조건 그냥 아, 어디 돌파하면 더 돌파매매 하자, 어디 이탈하면 더 밑으로 매도하자, 이렇게 우리가 대응을 하면서 증시를 봐야지, 딱 하나 예측해놓고 그 예측 방향대로 안 간다고 아 힘들어 손실 봤어 이러면 안 되는 증시예요. 현재는 요즘 증시가 정말 힘들다, 예, 말씀드리고 싶고요. 리게티 컴퓨팅입니다. 리게티도 직전에 이 삼각추세를 바로 돌파하는 정말 강한 힘. 사실 여기서 바로 돌파 못하고 밀리고 한 번 더 들어 올려줬어도 정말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데, 바로 올린다는 것 자체가 시장이 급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과하게 눌릴 때는 무서워서 매수 못해요. 하지만 과하게 올릴 때는 아유 그때 살걸 그때 살걸 아쉬워한다 이 말이죠. 그러지 말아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혹시 없던 분들은 구 점 이 불에서 구 점 오 불 돌파매매 진행하였으면 수익이고, 팔 점 육 불, 구 점 오 불 모두 돌파매매 가능하다라고 안내 드릴 때 있어서 실제로 돌파매매 하셨으면 수익이겠지. 근데 못하셨어도 못하셨어도 지금 십일 불 때 왔다 갔다 걸리고 있는데 십일 불 지지 받으면은 십삼 불, 십사 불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게 리게티 컴퓨팅이에요. 현재 십일 불 지금 지지받고 있거든요. 밀려서 혹시나 월화 정도에 밀려서 대략 다시 한 번 더 구 점 이 불에서 구 점 오 불까지 밀리더라도 이 구 점 이 불에서 구 점 오 불을 지지받으면, 지지받으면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보여요. 근데 대신에 이때도 무조건 십일 불 돌파해야 되고요. 밀렸는데 십일 불 다시 한 번 더 retest 돌파 못하면 밑으로 밀리는 건 이건 당연한 거고, 당연히 이번 구간에서 십일 불 돌파하면서 이 십일 불 돌파하면서 위에서 내려오는 이 하락 추세 돌파하고, 그러면은 무난하게 십삼 불에서 십사 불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이십삼 불에 십사 불은 정말 중요한데 여길 돌파하면 정말 무섭게 올라가요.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첫 번째 십일 불 돌파했으니까 십삼, 십사, 십오 불 이 세 군데 모두 돌파할 수 있는지 체크해야 되고, 돌파매매 가능하고 아까 아이온큐처럼 밀려주더라도 구 점 이 불에서 구 점 오 불 때 지지받으면은 전혀 무방하다. 이 삼각추세 내에서만 지지받으면 돼요. 이 삼각추세이자 밑에서 지지받았던 이 단기 박스권 이 구간들 지지받으면은 뭐 대장 대략 구 점 오 불 때 되겠죠. 구 점 오 불 때 지지받으면은 무방하고 팔 점 육 불 때 이탈하게 되면은 밑에서 똑같이 올라오는 장기 이평선들 보이죠? 여기 이탈하면은 좀 많이 힘들 수 있어요, 리게티. 그렇기 때문에 구 점 오 불, 구 점 육 불, 구 점 이 불 이 세 개 지지라인 항상 기억해 놓고 이탈하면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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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하고 돌파하면은 자 십일 불 위로 돌파할 때 십이 불 때부터는 다시 한 번 더 돌파하면 가능하다라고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십사 불 돌파하면은 직전 전고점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열어놓고 대응하자.
좋은 구간 지지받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직전에 이렇게 과하게 쏟던 이 구간, 이때 젠슨황이 양자 섹터 아직 멀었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때거든요. 근데 동일하게 그 구간 이탈하지 않고 지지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이것을 크게 보면 지지라인 하나, 지지라인 둘, 돌파하고 돌파 못해도 밀릴 때 지지받고 더 강한 상승, 이게 이십오 년도 한 해 내내 가능할 수 있는. 근데 이렇게 올라간다는 인사이트 하나 드리면은 당장 오늘 내일 모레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너무 많은데 그게 아니라 아직도 밀려도 지지를 받는다면 혹시나 그래서 상승이 나왔다가 지티씨 때문에 상승이 나왔다가 이후에 다시 한번 더 관세 때문에 사월 달에 한번 밀린다면, 사월 이일이 관세 제대로 시작하죠. 그때 밀린다면 지지 받는데 와 여기 지지 다 받네, 여긴 매수해야 되네, 이게 딱 보이는 거죠. 직전에 하락 나온다고 무섭다고 매수 못하는 게 아니라 매수해야 되는 곳에서 매수했을 때 있어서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는 우리가 이미 이 앞에서 배우고 있기 때문에 이 뒤에서 혹시나 하락이 나와도 다시 한번 더 지지받는 곳에서 매수한다면 수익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자. 양자 섹터는 길게 보면 좋아요. 단기적으로는 리게티 설명드린 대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퀀텀 컴퓨팅이랑 실에스큐는 돌파매매 자리랑 이탈 자리만 안내드릴게요. 어차피 패턴은 같아요. 모든 종목은 다 패턴은 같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퀀텀 컴퓨팅인데 사실 원래라면은 아이온큐나 리게티가 가장 먼저 오르고 이 밑에 있는 실에스큐나 퀀텀 컴퓨팅 같은 경우는 좀 천천히 올라야 돼요. 근데 얘네도 같이 급하게 올라가는 이유는 지티씨라는 호재가 너무 크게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대형주든 소형주든 일단 양자는 매수하고 보자, 이 생각들이 있는 거예요. 자, 현재 칠 점 오 불 대 돌파 가능하고 대신에 육 점 오 불 이탈하게 되면은 좀 평단 높으신 분들은 육 점 오 불 이탈할 때 비중 축소하시고 반대로 육 불 이탈할 때는 무조건 매도해야 된다. 아니, 말씀드리고 싶고요. 육 불 이탈하게 되면은 다시 한 번 더 저점 retest 하러 와요. 왜냐면은 육 불 이탈한다는 게 좋지 않아요. 예, 육 불 이탈하지 않아야 된다. 왜냐면 장기 이평선 깔려있고 추세 하단부 내려오는 선이자 이십일선 깔려있는 선인데 이 세 개, 세 개를 다 이탈한다? 절대 호재 아니겠죠. 대신에 칠 점 오 불 돌파매 진행하고 칠 점 오 불 돌파 진행하면은 최소 목표가 십 불 봐요. 이 여기 정도죠. 이 정도까지는 올라간다. 그래서 이 구간까지는 무난하게 올리지 않을까. 구 점 오 불에서 십 불까지. 그래서 자, 이 칠 점 오 불 돌파하면 진행하고 한 구 점 오 불에서 십 불까지 수익을 내자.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십 불, 십 불 적어드릴까요? 십 불. 구 점 오 불에서 십 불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실에스큐입니다. 네, 실에스큐도 지금 구간에서는 삼 점 이 불 이탈하면은 비중 높으신 분들, 그리고 평단 높으신 분들은 무조건 삼 점 이 불 이탈할 때 비중 줄이시고, 그게 아니라면은 삼 불 이탈할 때 매도하셔도 돼요. 동일해요. 다 지금 아까 동일하게 지금 장기 이평선들 돌파했고 이십일선 지금 골든 크로스 다시 나오고 있고 구십일선이랑. 근데 여기를 이탈한다? 그럼 다시 데드 크로스죠. 다시 한 번 더 저점 retest 할 가능성 존재하고, 이 종목 그러면 이 불 대 밑으로 빠질 가능성 열어놓고 대응하자.
대신에 빠지지 않고 삼 점 이 불, 삼 불 지지받는다면 이후로 쭉 올라갈 수 있어요. 이거 지금 삼 점 삼 불대 걸려있잖아요. 이거 삼 점 사 불, 삼 점 오 불, 삼 점 육 불 다 돌파매. 그냥 모두 돌파매 가능하고 사 불 단기 목표가인데 이 사 불 돌파 나오게 되면은 정말 좀 강하게 상승 나올 수 있어요. 실SQ. 그래서 사 불 돌파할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하고 사 불 돌파하게 되면은 무난하게 이후로 사 점 오 불, 뭐 오 불대까지도 가능한 구간이라고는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빅각 추세 그었을 때 사 불 돌파를 해줘야 사 점 오 불대까지 가능한 그 사 점 오 불이 지금 빅각 추세의 고점이자 직전에 이렇게 크게 보았을 때, 크게 보았을 때 이 추세 내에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박스권 상단 볼 수 있기 때문에 사 점 오 불 돌파는 무조건 필수고요. 네, 사 점 오 불까지 돌파 나오면은 무섭게 올라가서 전고점 올라갈 수 있어요. 사 불, 사 점 오 불 돌파하게 되면은 이 종목은 전고점 간다. 구 불이죠. 네. 그래서 지금 내가 이 구간에서 매수 못했다고 아쉬워할 필요가 없는 게 돌파, 돌파, 돌파해야 될 구간들을 멋있게 다 돌파하고 나면은 정말 수익들이 강하게 열려있는 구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밑에서 하루 이거 못 먹었다고 매수 못했다고 막 급하게 매수하지 말고 돌파매 하는 거 체크하시면서 돌파매 안전하게 진행하시고, 반대로 돌파하지 못한다면은 손절가에서 매도가에서 매도하면서 다시 한번 더 비중 축소하셔야 되고요. 자, 매도가에서 비중 축소하지 못했을 때 하락이 출현하는 게 어느 정도 나오는지는 이미 긴 하락장을 통해서 배웠기 때문에 우리가 이 역시도 조심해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양자 관련된 종목들 모두 안내 드렸고요. 혹시나 혼자 주식하시면서 좀 어렵다 생각하신다면은 트레이딩 센터 신규 오픈 진행드리면서 유튜브 멤버십이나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새로 오픈드렸습니다. 오픈 기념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는 일만 원 할인 진행드리고 있고요. 가입 링크는 영상 댓글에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매매 전략을 주 이 회에서 삼 회씩 진행드리고 있고요. 매크로 데이터 분석, 종목별 옵션 분석을 진행드리고 있고요. 실제로 증시 대응 방법 같은 경우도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현 증시 내에서 어딜 돌파하면은 정말 좀 좋은지, 어딜 이탈하게 되면은 조금 더 강한 하락이 나오는지, 그래서 어떤 종목들을 돌파매매할 때 수익이 나오고 어딜 이탈해야 비중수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고 있다면 참 어렵지 않게 증시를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